미국 캘리포니아 병원에서 아침밥을 거르는 칠천 명을 대상으로 평균 수명에 관한 연구를 했더니 아침밥을 먹지 않는 사람은 아침밥을 챙겨 먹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남자는 사십 퍼센트, 여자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침 식사가 건강에 중요하다는 것이 이미 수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챙겨 먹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오히려 아침에 먹었다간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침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반대로 아침에 먹을수록 좋은 음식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 하루 두 잔 정도의 커피는 건강에 이롭다고 하지만 아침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몸은 잠에서 깬 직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가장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이 코르티솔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 혈압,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아침에 기상 후 코르티솔 분비량이 높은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성분이 코르티솔 분비를 더욱 촉진시켜 코르티솔 분비량이 최고조에 달하게 되는데, 이렇게 높아진 호르몬은 오히려 가슴 두근거림이나 두통을 유발하고 체내 신진대사나 혈압, 당뇨를 조절하는 기능의 문제를 일으키는 부작용을 나타냅니다. 또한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위산을 과다 분비시키고 위벽을 자극하면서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더욱 악화시키기 때문에 평소 위장 질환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빈속에 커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를 드시고자 한다면 기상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좋고 빈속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시리얼. 언제부턴가 시리얼이 마치 아침 식사 대용으로 안성맞춤인 것처럼 인식이 바뀌어 버렸는데요. 아침에 먹는 시리얼은 분명 간편하고 시간이 절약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건강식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시리얼 제품 대부분에는 맛을 내기 위해서 생각보다 엄청난 양의 설탕이 들어가는데, 미국 심장협의회가 발표한 설탕 권고안에 따르면 설탕으로 코팅된 시리얼, 일명 콘플레이크 일 회 제공량엔 설탕이 약 십이 그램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권고한 하루 평균 설탕 권장량인 이십오 그램의 절반 수준에 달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아침 식사를 대신에 시리얼 한 그릇을 먹으면 하루 동안 섭취해야 할 설탕의 절반 가까이를 한 번에 먹게 되는 것인데요. 무엇보다 시리얼 제품 대부분은 일 회 섭취 기준량을 약 삼십 그램으로 정하고 있는데, 이를 실제로 그릇에 담아보면 생각보다 양이 너무 적어 보여서 자기도 모르게 더 먹게 되고, 이는 결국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는 설탕 섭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흔히 시리얼 제품들이 광고하는 든든한 한 끼라는 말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특히나 요즘에는 그래놀라나 뮤즐리처럼 시리얼의 견과류나 통곡물, 말린 과일들을 첨가했기 때문에 일반 시리얼들과 다르게 건강하다고 주장하지만 이 또한 대다수는 다량의 옥수수 시럽, 설탕과 포화지방, 화학성분이 첨가되어 있어 건강을 생각해 먹었다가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시리얼을 구매하고자 한다면 성분 표시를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빵. 고운 밀가루로 만든 빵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 식사 메뉴로 환영받는 식품이죠. 하지만 빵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됩니다. 아침에는 수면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이때 빵이나 떡, 국수처럼 정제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을 아침으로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 당뇨병을 비롯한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빵을 만들 때 대부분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효모가 들어가기 때문에 빈속에 자주 섭취하면 뱃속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며 복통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의 빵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지만 드시고 싶다면 통곡물이 듬뿍 함유된 빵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우유. 많은 분들이 아침 빈속에 우유 한 잔 또는 다른 음식들과 함께 갈아 마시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특히 서양인과는 다르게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의 우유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으며 우유를 마실 때는 따뜻하게 데워 먹거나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구마. 아침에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고구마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빈속에 먹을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아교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익히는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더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변하기 때문에 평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삶거나 구운 고구마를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토마토. 토마토는 소화를 돕고 혈압 강하 효과가 있어서 혈압이 높아지는 아침에 분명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공복에 토마토만 먹는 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공복에 토마토를 먹을 경우 토마토의 탄닌산이 위장의 산도를 높여서 속쓰림을 일으키기도 하며 토마토의 펙틴이라는 성분이 위산과 만나면 용해가 잘 되지 않는 덩어리로 변하면서 위장 내부의 압력을 상승시켜 복통과 함께 소화불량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아침에 토마토를 먹어야 한다면 식사 후 후식으로 먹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곱 번째, 감귤류. 바쁜 아침에 빈속을 과일로 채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때는 귤처럼 산도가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자몽 등과 같은 과일들은 유기산이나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빈속에 섭취하면 갑자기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들은 빈속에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계란과 감자. 올해 나이로 백사 세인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는 아침 식사 때마다 먹는 삶은 감자와 달걀이 장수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달걀은 소화가 잘 되는 반숙으로 먹고 삶은 감자는 토스트와 함께 번갈아 섭취한다고 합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빈속에도 부담이 없는 식단으로 감자가 아침에 쓰린 속을 달래줄 뿐만 아니라 위궤양이나 위염증을 완화해주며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기억의 저장과 회생에 필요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는 식사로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무엇보다 감자와 달걀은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전날 삶아놓으면 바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 풍부한 영양소를 섭취하기에 아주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감자의 경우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에 속하기 때문에 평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감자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이와 물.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나 얼굴이 자주 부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부종은 몸 안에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 이때 수분이 가득한 오이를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근 오이수를 마시면 수용성 채소인 오이의 영양소가 물에 녹아나와 흡수율이 더 높아져 부종 해소에 좋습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 글루코사이드, 리그난, 아피제닌 등 다양한 생체 활성화합물이 들어있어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 발생을 억제해줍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오이에 함유된 식이플라보노이드 피세틴이 전립선암 발병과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오이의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개선에도 도움이 되며 오이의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아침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오이수는 얇게 썬 오이를 약간의 소금과 함께 생수에 넣어 냉장 보관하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우려낸 뒤 필요할 때마다 꺼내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단호박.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쉽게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코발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음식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단호박의 펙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위벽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네 번째, 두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두부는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위 점막이 민감한 아침 공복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두부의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에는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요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두부의 주재료인 콩에는 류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육량이 감소하는 중장년층에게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